할렐루야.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칠일 화요일 아침을 여는 큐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묵상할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우리가 묵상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말을 자주 하죠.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 말은 참 익숙하고 좋은 말인데 그 안에 담긴 진짜 의미는 생각보다 무겁고 분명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종교적인 표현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이 바뀌었다라는 선언이, 선언인 것입니다. 내 주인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인인 삶, 그게 바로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는 고백이 담고 있는 진짜 의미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을 보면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내 마음대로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고백을 하면서도 실제 삶에서는 여전히 내가 주인처럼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내 욕심 앞에 설 때가 많이 있고 내 시간과 내 물질과 내 선택을 내 것처럼 사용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라. 가장 처음 난 것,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이 왜 이런 명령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그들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된 시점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막 구원을 받아 나오는 시점이었습니다. 수백 년 종살이를 하다가 드디어 자유인이 되었지만 그 자유는 저절로 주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애굽을 심판하시고 어린 양의 피로 보호하시고 그 권능의 손으로 이끌어내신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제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내 것이다. 가장 귀한 것을 내게 드림으로 그 사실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장 처음 시간, 가장 귀한 물질, 가장 아끼는 계획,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 비로소 우리는 진짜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단지 지금만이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도 이 믿음이 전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후일에 자녀가 이것을 뭐, 무슨 뜻이냐고 묻거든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내셨더라고 말하라. 구원의 은혜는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은혜는 시간이 흐르면 흐려집니다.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했던 날들도, 응답을 받고 감사의 눈물을 흘렸던 그 순간도 살아가다 보면 점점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잘나서 이 자리에까지 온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걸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다시 겸손해지고 그 기억이 오늘 나를 하나님께 더 붙들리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단순히 제물 하나 드리라고 이야기하신 것이 아닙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림으로 삶의 전체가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인정해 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에서는 짐승을 드렸지만 신약에서는 나 자신이 산 제물입니다. 나의 삶, 나의 시간, 나의 재능, 나의 재물, 나의 자녀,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드려져야 한다는 겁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가장 좋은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시간을 먼저 챙겨 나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가진 재능이 있다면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며 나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드려지는 매 주일날 드리는 헌금은 단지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자녀를 이끌어 가야 합니다. 그 아이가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삶을 드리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나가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제 삶이 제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가장 좋은 것을 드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내 삶 전체를 드리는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